66. 품질관리 문제 28. 질문. 프로젝트의 품질관리는 프로젝트가 수행되는 필요를 만족시킬 것임을 보장하기 위해 필요한 프로세스에 대해 설명하시오. 가. 프로젝트에 관련된 품질 기준을 명시하고 이를 충족시키는 방법을 결정하는 프로세스로 품질 관리의 나머지 프로세스의 기준이 됨. 가의 정답은 품질 계획이다. 나. 프로젝트가 관련된 품질 기준을 충족시킬 것이라는 신뢰를 제공하기 위해 정기적으로 프로젝트의 전반적인 성능을 평가하는 프로세스. 나의 정답은 품질 보증이다. 다. 프로젝트의 결과가 품질 기준을 준수하는지 감시하고 불만족 사항의 원인을 제거하기 위한 방법을 명시하는 프로세스. 다의 정답은 품질 통제이다. 라. 품질 보증과 품질 통제를 통해 진행. 라위 정답은 품질 개선이다.